안녕하세요. Doctalk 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김석환입니다. 목 디스크로 등까지 통증이 이어지고 걱정이 많으시겠습니다. 목 디스크는 경추뼈와 뼈 사이의 추간판, 즉 디스크가 탈출하거나 파열되어 신경이 자극 또는 압박되어 목, 어깨, 등 또는 팔까지 통증과 신경학적 증상이 나타나는 질환입니다. 이러한 목 디스크의 치료는 우선 정밀검진을 통하여 정확한 디스크 부위 및 정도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검사 후 비수술적 목 디스크 치료법으로는 디스크로 인해 발생하는 염증 증상을 한약과 약침, 봉약침 요법 등으로 완화시키고 침치료를 통해 경결된 근육을 이완시켜줄 수 있습니다. 또한 인체 전반에 걸쳐 골격과 근육의 그 균형을 잡아주는 추나치료 등이 있기 때문에 질문자분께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. 가까운 한의의료기관을 찾아서 적극적인 치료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